저건 짐승이 아니라 네 발 달린 황금 덩어리야. 뭘 꾸물거리는 게야. 바보놈을 뜯고서라도 저 가죽을 내 앞에 대령한 말이다. 안 된다. 우리 냥이는 무서운 호랑이가 아니여. 밥 없어서 내 품 파고들던 불쌍한 동생이란 말이여. 쏘라면 나를 쏘란 말이여, 이 나쁜 놈들아. 짐승 새끼 품고 살더니 제명을 재촉하는구나. 저승 가서 날 원망 마라. 희위는 이미 떠났다. 냥아, 형님 피나는 거 보지 말고 어서 튀어. 형님은 형님은 괜찮으니께 제발 살아만 다오. 그 눈, 나 때문에 우는 게? 네가 산신령이었남? 그래도 너는 죽을 때까지 내 이쁜 동생 냥이니께.
야담서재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럼 오늘의 야담 시작합니다.
먼 옛날 호랑이가 담배 피우던 시절보다 더 오래된 옛날이었습니다. 강원도 깊은 산골, 첩첩산중으로 둘러싸인 태백산맥의 험준한 줄기에는 천지를 진동시키는 울음소리의 주인, 대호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 영물은 산의 군주로서 오랫동안 숲의 질서를 다스려왔으나 인간의 탐욕 앞에서는 산군조차 위태로운 목숨일 뿐이었지요. 호랑이 가죽을 얻어 일확천금을 노리는 간사한 사냥꾼들은 겨우내 덫을 놓고 독이 묻은 화살을 쏘아대며 대호를 옥죄어 왔습니다. 어미 호랑이는 제 배 아파 낳은 새끼를 지키기 위해 필사적이었습니다. 그녀는 마지막 힘을 짜내어 산이 떠나갈 듯 포효하며 사냥꾼들을 자신 쪽으로 유인했습니다. 날카로운 창과 화살이 그녀의 가죽을 뚫고 들어왔지만 그녀는 새끼가 숨어있는 반대 방향으로 몸을 날려 차디찬 골짜기 아래로 떨어지고 말았지요. 붉은 선혈이 하얀 눈밭을 수놓으며 산군의 전설은 그렇게 비극적으로 막을 내리는 듯했습니다. 홀로 남겨진 작은 새끼 호랑이는 어미의 온기가 사라진 세상에서 살을 애듯 차가운 북풍 한설을 온몸으로 견뎌야 했습니다. 태어난 지 고작 보름이나 되었을까요? 이빨조차 제대로 나지 않은 녀석은 배고픔과 추위에 지쳐 점차 눈꺼풀이 무거워졌습니다. 무릎까지 쌓인 눈더미 속에 파묻혀 하얀 눈밭 위로 가느다란 앞발 하나만을 내밀고 가녀린 숨을 내쉬는 모습은 처량하기 그지없었습니다. 산맥의 주인이 누려야 할 영광 대신 얼어붙은 죽음이 코앞에 다가와 있었습니다. 그 산 아랫마을에는 만득이라 불리는 사내 하나가 살고 있었습니다. 부모 없이 자라 남의 집 문간방에 얹혀 살며 머슴살이를 하는 처지였지요. 어수룩한 말투, 한 박자 느린 행동, 그리고 항상 해벌쭉하니 웃고 다니는 표정 때문에 마을 사람들은 그를 바보 만득이라 부르며 무시하기 일쑤였습니다.
아이들은 그에게 돌을 던지며 놀렸고 어른들은 힘든 일을 시키고도 밥 한 덩이 제대로 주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만득이는 겉보기와 달리 누구보다 맑고 따뜻한 심성을 가진 청년이었습니다. 비록 사람의 말귀는 잘 알아듣지 못해 구박을 받았지만 산짐승의 미세한 울음소리나 숲이 속삭이는 변화를 알아채는 데에는 귀신 같은 재주가 있었지요. 나무가 아파서 내는 소리, 바람이 비를 몰고 오는 냄새를 그는 본능적으로 알았습니다. 살을 에는 듯한 추위가 몰아치던 어느 겨울날 해 진력이었습니다. 주인집 아궁이에 뗄 땔감을 구하기 위해 산등성이를 오르던 만득이는 제 몸집보다 큰 나무짐을 한 짐 가득 지고 내려오던 중 문득 발걸음을 멈추었습니다. 휘몰아치는 바람소리 사이로 아주 가냘프고 애처로운 소리가 만득이의 귓가에 닿았기 때문이지요. 보통 사람이라면 바람소리라 여기고 지나쳤을 그 미세한 떨림을 만득이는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무거운 지게를 짊어진 채로 허벅지까지 차오르는 눈밭을 헤치며 소리가 나는 곳을 향해 묵묵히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가시덤불을 헤치고 바위 틈새를 들여다본 만득이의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눈더미 속에 파묻혀 있는 것은 털 뭉치처럼 작고 바들바들 떨고 있는 생명이었습니다. 녀석의 몸에는 검은 줄무늬가 선명했지만 평생 호랑이를 본 적 없는 만득이는 그것이 그저 덩치가 좀 크고 무늬가 특이한 산고양이라고만 생각했지요. 이미 몸이 뻣뻣하게 굳어가며 차갑게 식어가는 새끼를 보며 만득이의 가슴은 미어지는 듯 아파왔습니다. 아이고, 이를 어째? 야옹아, 왜 이런 깊은 산속에 혼자 있니? 엄마는 어디 가고 너만 이리 떨고 있어? 만득이는 거칠고 투박한 손으로 녀석의 몸에 쌓인 눈을 조심스레 털어냈습니다. 그러고는 자신의 얇은 누더기 저고리를 풀어 헤쳐 꽁꽁 언 새끼를 맨가슴 품 안에 넣었습니다. 차가운 기운에 몸이 오싹했지만 이내 품속에서 전해지는 미약한 심장 박동을 느끼자 만득이의 얼굴에는 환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괜찮다, 괜찮어. 형아 품은 따뜻하니께 조금만 참어. 자신도 추위에 떨면서 만득이는 혹여나 품 안에 생명이 다칠세라 지게도 버려두고 조심조심 산을 내려왔습니다. 만득이가 머무는 곳은 주인집 헛간 옆에 판자로 대충 막아 만든 작고 초라한 방이었습니다. 외풍이 심해 방 안에 둔 물그릇이 얼기 일쑤였지만 그날부터 그 방은 둘만의 따뜻한 보금자리가 되었습니다. 만득이는 주인집에서 받아온 자신의 유일한 끼니인 묽은 팥죽을 쪼개어 새끼에게 먹이기 시작했습니다. 자신은 국물만 마시고 건더기는 으깨어 녀석의 입에 넣어주었지요. 자, 아, 해봐라. 이걸 먹어야 산다. 그래야 나랑 오래 살지. 처음에는 경계하며 입을 꾹 닫고 있던 새끼 호랑이도 밤새 자신을 끌어안고 체온을 나눠주는 만득이의 진심 어린 정성에 마음을 열었습니다. 녀석은 까칠한 혀를 내밀어 만득이가 건네는 죽을 받아먹었고 만득이의 품을 파고들며 잠을 청했지요. 만득이는 밤새 녀석의 털을 빗겨주며 혼잣말을 건넸습니다. 너도 나처럼 부모가 없는겨? 그래도 괜찮어. 이제부턴 내가 네 형이고 내가 네 동생 냥이다. 제 입으로 들어갈 밥은 없어도 품 안의 식구가 배부르고 따뜻하게 자는 것을 보며 만득이는 태어나 처음으로 외롭지 않은 밤을 보냈습니다. 겨울이 가고 봄 기운이 완연해지자 양이라 이름 붙여진 녀석은 하루가 다르게 덩치가 커졌습니다. 고양이라기엔 발바닥이 사람 손바닥만 해졌고 꼬리는 몽둥이처럼 두꺼워졌지요. 몇 달 만에 냥이는 이미 중계만 한 크기로 자라나 좁은 단칸방이 꽉 찰 지경이었습니다. 녀석이 기분 좋아 내뱉는 그르릉 소리는 마치 천둥 소리처럼 문창살을 덜덜 떨리게 했습니다. 하지만 만득이의 눈에는 콩깍지가 씌어도 단단히 씌었는지 그저 우리 냥이가 잘 먹어서 장군감이 되었구나 라며 허허 웃을 뿐이었습니다. 냥아, 좁지? 조금만 참어. 내가 돈 많이 벌어서 큰 기와집 지어줄 테니까. 만득이가 마당을 쓸 때면 냥이는 그 주위를 맴돌며 꼬리로 만득이의 다리를 감았고 가끔은 만득이의 무릎 위에 그 거대한 몸을 억지로 구겨넣고 애교를 부리기도 했습니다. 묵직한 무게의 다리가 저려왔지만 만득이는 녀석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비록 말 못하는 짐승이었지만 두 사람 사이에는 피보다 진한 형제애가 흐르고 있었습니다. 평화롭던 마을에 흉흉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마을 부잣집인 최 참판댁의 씨암탉이 밤사이에 감쪽같이 사라지고 이웃집 염소가 다리가 부러진 채 발견되는 등 가축들이 피해를 입는 일이 연달아 발생한 것이지요. 마을 사람들은 산에서 내려온 늑대짓이다. 아니다. 전설 속의 괴수다라며 해가 지면 문을 걸어 잠그고 공포에 떨었습니다. 사실 그것은 냥이의 소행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냥이는 본능적으로 자신의 영역인 만득이의 집 주변을 맴돌며 산에서 내려오는 굶주린 늑대와 삭들을 몰아내고 있었지요. 어둠 속에서 번뜩이는 냥이의 금빛 눈동자와 압도적인 살기는 산짐승들을 도망치게 만들기에 충분했습니다. 그러나 어리석은 사람들의 눈에는 그저 어둠 속을 배회하는 거대한 그림자와 살벌한 기운만이 목격될 뿐이었습니다. 어젯밤에도 문간방 쪽에서 집채만 한 그림자를 봤다니까.
마을에는 만득이네 집 근처에 정체 모를 괴수가 살고 있다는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이 마을의 지주이자 탐욕스럽기로 소문난 최참판은 유독 만득이를 예의주시했습니다. 그는 의심이 많고 냄새를 잘 맡는 위인이었는데 최근 들어 만득이의 행색이 수상쩍었기 때문입니다. 저 녀석 밥도 제대로 못 얻어먹는 주제에 요즘 들어 얼굴에 기름기가 돌고 눈빛이 살아있단 말이지. 게다가 만득이의 방 주변을 지날 때면 코를 찌르는 짐승의 누린내와 알 수 없는 위압감이 느껴졌습니다. 최참판은 곰방대를 탁탁 털며 비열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저 바보 놈이 분명 산에서 무언가 대단한 것을 주워다 숨기고 있는 게야. 혹시 산삼이나 귀한 약초를 캐서 혼자 먹고 있는 건 아닐까? 그는 만득이가 주인 몰래 산에서 무언가를 가져와 방 안에 감추어 두었다고 확신했습니다. 최참판은 하인들을 시켜 만득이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게 하고 호시탐탐 그 좁은 방을 덮칠 기회만을 엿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만득이가 주인집 심부름으로 읍내 장터에 가느라 집을 비운 사이였습니다. 최참판은 도둑고양이처럼 살금살금 만득이의 방 앞으로 다가갔습니다. 주위를 살피던 그는 조심스럽게 방문 고리를 잡아당겼습니다. 어디 보자. 금덩이라도 숨겨놨는지. 방문이 열리자마자 퀴퀴한 냄새와 함께 어두운 구석에서 거대한 그림자가 불쑥 솟아올랐습니다. 그것은 이제 완연한 성체의 위용을 갖춘 호랑이, 냥이였습니다. 냥이는 낯선 침입자를 향해 송곳니를 드러내며 낮게 으르렁거렸습니다. 크르르르. 그 소리는 방바닥을 울리고 최참판의 뼈마디를 떨게 했습니다. 히익, 사, 사람 살려. 고양이가 아니라 산신령이 나타났다. 최참판은 집채만 한 호랑이의 압도적인 크기와 마주치자마자 비명을 지르며 뒤로 나자빠졌습니다. 공포에 질린 그는 체면도 잊은 채 바지에 오줌을 지리며 대청마루 밑으로 기어 들어갔습니다. 냥이는 당장이라도 달려들 기세였으나 만득이가 사람을 해치지 말라 했던 말을 기억한 듯 이연만 가하고 다시 자리에 앉았습니다. 간신히 목숨을 부지하고 도망쳐 나온 최참판이었지만 공포가 가라앉자 그 자리를 채운 것은 더 큰 탐욕이었습니다. 저건 그냥 짐승이 아니다. 저 정도 크기의 호랑이 가죽이라면 한양대가 댁에 팔아 고래등 같은 기와집을 열채는 사고도 남을 것이다.
그는 즉시 인근 고을에서 이름난 착후갑사와 전문 사냥꾼들을 주막으로 불러 모았습니다. 술상 위에는 최 참판이 내던진 두툼한 돈주머니가 놓여 있었습니다. 그 바보 놈 방에 금으로 된 눈을 가진 호랑이가 있네. 덩치가 황소만해. 그놈 가죽을 벗겨 내 앞에 가져오기만 하면 자네들 평생 먹고 살 돈을 주겠네. 사냥꾼들의 눈이 번들거렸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쥐새끼 한 마리도 못 빠져나가게 포위해서 잡겠습니다. 무지한 인간들의 화살촉과 창끝은 이제 은혜를 알고 사람을 따르는 영물을 향해 날카롭게 세워졌습니다. 읍내에서 돌아오던 만득이는 마을 분위기가 심상치 않음을 감지했습니다. 횃불을 든 사내들이 웅성거리고 낯선 무리들이 자신의 방 쪽을 가리키며 수군대고 있었지요. 동네 아낙이 몰래 만득이에게 귀띔해 주었습니다. 만득아, 도망가거라. 최 참판이 사냥꾼들을 불렀어. 매 방에 있는 그 큰 짐승을 잡는다고 난리가 났다. 만득이는 앞뒤 재볼 겨를도 없이 방으로 뛰어 들어갔습니다. 냥이는 만득이를 보자마자 반가워 꼬리를 흔들었지만 만득이의 눈에는 눈물이 가득했습니다. 냥아, 큰일 났다. 사람들이 널 해치려 한다. 여기 있으면 죽어. 가자. 산으로 가자. 만득이는 냥이의 목을 끌어안고 뒷문으로 빠져나갔습니다. 자신보다 훨씬 커지고 무거워진 냥이를 등에 업으려 낑낑대며 어두운 숲길을 헤쳐나갔습니다. 나만 믿어라, 냥아. 형아가 너 꼭 지켜줄게. 아무도 너 못 건드려. 가시덤불에 긁혀 피가 나고 돌부리에 걸려 넘어져도 만득이는 냥이의 발을 잡은 손을 놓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사냥꾼들의 추격은 끈질겼습니다. 사냥개들이 냄새를 맡으며 쫓아왔고 횃불의 불빛이 턱밑까지 쫓아왔습니다. 최 참판과 사냥꾼들은 만득이와 냥이를 깎아지른 듯한 벼랑 끝으로 몰아세웠습니다. 더 이상 도망갈 곳이 없는 막다른 길이었습니다. 저기 있다. 저놈을 쏴라. 최 참판의 고함 소리가 산을 울렸습니다. 사냥꾼 중 하나가 시위를 당겼습니다. 안 된다. 우리 냥이는 안 돼. 만득이는 본능적으로 냥이의 앞을 가로막고 두 팔을 벌렸습니다. 피웅 바람을 가르는 소리와 함께 날카로운 화살이 만득이의 팔뚝에 깊숙이 박혔습니다. 크!
붉은 피가 솟구치며 만득이가 비틀거렸습니다. 그 순간 잠잠하던 숲의 공기가 순식간에 바뀌었습니다. 만득이의 피 냄새를 맡은 냥이의 동공이 세로로 찢어지며 순하디순하던 눈빛이 핏빛으로 타올랐습니다. 크앙! 천지를 뒤흔드는 포효가 터져 나왔습니다. 그것은 고양이의 울음이 아니었습니다. 바보형의 피가 차가운 땅에 떨어지자 마침내 잠자던 산군의 본능이 깨어나 절벽 전체를 진동시켰습니다. 만득이는 고통 속에서도 흐릿한 눈으로 냥이를 바라보았습니다. 달빛을 등지고 선 냥이의 모습은 더 이상 방구석에서 뒹굴던 작은 고양이가 아니었습니다. 온 산을 호령하는 위엄 있는 산신령 그 자체였습니다. 만득이는 그제야 자신의 동생이 자신이 그토록 아끼던 냥이가 전설 속의 호랑이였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정말 호랑이였구나. 그래도 넌 내 동생 냥이다. 그렇지. 만득이는 떨리는 손을 뻗어 호랑이의 거친 털을 어루만졌습니다. 그러자 냥이는 털을 곤두세우고 사냥꾼들을 위협하던 살기 가득한 눈빛을 거두고 슬픈 눈망울로 만득이를 내려다보았습니다. 녀석은 만득이의 상처난 팔을 까칠한 혀로 정성스럽게 핥아주며 끙끙거리는 소리를 냈습니다. 마치 형아, 아프지 마. 내가 늦어서 미안해 라고 말하는 듯했습니다. 호랑이는 주저앉은 만득이를 코로 밀어 자신의 등 위로 올렸습니다. 그러고는 사냥꾼들이 감히 접근할 엄두도 내지 못할 속도로 벼랑을 타고 올라 인간의 발길이 닿지 않는 깊은 동굴로 향했습니다. 그곳은 구름과 안개가 자욱한 계곡 밑에 숨겨진 비밀스러운 장소였습니다. 동굴 깊숙한 곳으로 들어가자 눈이 부실 정도로 신비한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그곳에는 수백 년 묵은 동자삼과 산삼들이 지천으로 널려 있었고 과거 산신에게 바쳐졌던 금은보화들이 가득 쌓여 있었습니다. 냥이는 만득이를 가장 크고 빛나는 산삼밭 한가운데에 조심스럽게 내려놓았습니다. 짐승은 자신을 살려준 은혜를 인간들이 그토록 원하던 보물로 갚으려 했던 것이지요. 하지만 만득이는 황금이나 보물에는 눈길 한번 주지 않았습니다. 그는 오로지 냥이의 몸에 상처는 없는지 살피며 녀석의 목을 끌어안고 울먹였습니다. 바보야, 난 이런 거 필요 없어. 내가 무사하면 됐어. 한편 핏자국을 따라 동굴 입구까지 쫓아온 최참판 일당의 눈이 뒤집혔습니다. 그들은 굴 안에서 흘러나오는 황금빛을 보자마자 이성을 잃고 말았습니다. 호랑이를 잡겠다는 목적은 이미 사라진 지 오래였습니다. 저게 다 금이야, 산삼이라고.
방금 전까지 호영호재하던 사냥꾼들과 최참판은 서로를 밀치며 동굴 안으로 뛰어들었습니다. 그들은 보물을 독차지하기 위해 서로의 등에 칼을 꽂고 주먹질을 하며 광기에 휩싸였습니다. 이건 내 거야. 누구든 건드리기만 하면 죽여버리겠다. 최참판은 굵은 금덩어리를 품에 안고 흉한 웃음을 흘렸습니다. 황금에 눈먼 인간들은 동굴 위쪽 바위에서 자신들을 내려다보는 서늘한 눈빛을 감지하지 못했습니다. 호랑이는 탐욕으로 얼룩진 이 추악한 인간 군상을 차갑고도 슬픈 눈으로 내려다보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산의 심판이 임박했음을 알리는 전조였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맑았던 밤하늘에서 갑작스러운 천둥소리가 들리더니 산 전체가 울리는 굉음과 함께 거센 비바람이 몰아치기 시작했습니다. 우르르 쾅쾅. 동굴 입구 쪽에 지반이 흔들리며 보물을 가득 짊어지고 도망치려던 최참판 일당 위로 거대한 산사태가 일어났습니다. 집채만 한 바위와 흙더미가 무너져 내리며 탐욕스러운 자들을 단숨에 집어삼켰습니다. 살, 살려줘. 내 금, 내 금. 최참판은 마지막 순간까지 황금 덩어리를 손에 꽉 쥐고 비명을 질렀으나 자연의 노여움 앞에 인간의 욕심은 그저 한 줌의 먼지일 뿐이었습니다. 산은 그렇게 스스로를 더럽히던 오물들을 깨끗이 씻어내고 깊은 침묵 속으로 잠겼습니다. 만득이가 있는 동굴 안쪽만이 유일하게 안전한 성역처럼 고요했습니다. 폭풍우가 지나가고 산새들이 지저귀는 맑은 아침이 밝았습니다. 따스한 햇살이 만득이의 얼굴을 비추자 그가 무겁게 감겨있던 눈을 떴습니다. 정신을 차려보니 그는 동굴이 아닌 마을 어귀의 커다란 느티나무 아래 평상 위에 누워 있었습니다. 이게 꿈이었나? 하지만 꿈이 아니었습니다. 화살을 맞았던 팔을 걷어보니 신기하게도 상처는 흉터 하나 남기지 않고 말끔히 나아 있었기 때문입니다. 만득이의 머리맡에는 갓 캔 듯 흙이 묻은 큼지막한 천년 묵은 산삼 한 뿌리가 놓여 있었습니다. 주위를 둘러보며 냥아, 냥아 하고 불러보았지만 녀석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오직 간밤에 내린 비에 젖은 땅 위로 산 깊은 곳으로 이어지는 거대한 호랑이의 발자국만이 선명하게 남아 있었습니다. 만득이는 산삼을 품에 안고 냥이가 사라진 산 정상을 향해 깊이 아주 오랫동안 절을 올렸습니다. 고맙다. 고맙다, 냥아. 부디 아프지 말고 잘 살아라. 만득이는 냥이가 남겨준 산삼을 한양의 큰 약재상에게 팔았습니다. 그 값은 실로 어마어마하여 만득이는 하루아침에 고을 제일 가는 부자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벼락부자들처럼 떵떵거리지 않았습니다. 화려한 기와집을 짓지도 비단 옷을 입지도 않았습니다. 여전히 예전처럼 깨끗하게 빤 무명옷을 입고 마을 중앙에 커다란 솥을 걸었습니다. 만득이는 매일 쌀을 씻어 가난하고 굶주린 이웃들에게 따뜻한 밥을 지어 나누어 주었습니다. 자신을 괴롭히던 사람들조차 용서하고 품어주었지요. 이 돈은 제가 번 것이 아니라 산신령님이 불쌍한 사람들 도우라고 주신 선물입니다. 함께 나눠야지요. 밥을 퍼주는 만득이의 환한 미소는 그 어떤 황금보다 더 눈부시게 빛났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이제 더 이상 그를 바보라고 놀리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그를 존경하며 만득 영감, 보살 만득이라 부르며 칭송했습니다. 세월은 유수와 같이 흘러 만득이의 머리에도 하얀 서리가 내리고 다시금 매서운 겨울이 찾아왔습니다. 어느 날 밤 굶주림에 지친 늑대 무리 수십 마리가 떼를 지어 마을로 내려왔습니다. 늑대들은 가축을 물어 죽이고 아이들을 위협하는 등 마을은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장정들이 몽둥이와 낫을 들고 나섰으나 사나운 늑대 떼를 당해내기엔 역부족이었습니다. 절체절명의 순간 저 멀리 산등성이에서 천둥 같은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어흥! 산을 뒤흔드는 우렁차고 익숙한 포효 소리. 그 소리에 마을 사람들은 겁에 질려 바닥에 납작 엎드렸습니다. 하지만 만득이만은 지팡이를 짚고 서서 반가움에 젖은 눈으로 어두운 산을 바라보았습니다. 늑대들은 그 울음소리를 듣자마자 꼬리를 사타구니에 감추고 깨갱거리며 산 너머로 줄행랑을 쳤습니다. 냥이는 비록 눈앞에 나타나지는 않았지만 지난 수십 년간 한시도 잊지 않고 만득이가 사는 이 마을을 지켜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녀석은 영원한 수호신이 되어 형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어느덧 시간이 흘러 만득이도 늙어 허리가 굽은 꼬부랑 할아버지가 되었습니다. 기력이 다해 자리에 누운 만득이는 자신의 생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직감했습니다. 함박눈이 펑펑 내리던 날, 만득이는 자리에서 일어나 주섬주섬 옷을 챙겨 입었습니다. 아버님, 이 날씨에 어딜 가시려 합니까?
자식들과 손자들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만득이는 지팡이를 짚고 나섰습니다. 약속이 있다. 아주 오래된 약속이 있어. 만득이는 거친 숨을 몰아쉬며 젊은 날 냥이를 처음 만났던 그 눈 쌓인 산길을 올랐습니다. 며가 시릴 듯한 추위였지만 만득이의 가슴은 그 어느 때보다 뜨거웠습니다. 냥아, 형님 왔다. 보고 싶구나. 내 동생. 눈보라 속에서 노인의 애절한 목소리가 힘없이 퍼져나갔습니다. 긴 세월이 흘렀어도 가슴 속에 품었던 단 하나의 우정은 식지 않았습니다. 숨이 턱끝까지 차올라 산 정상 바위에 걸터 앉았을 때였습니다. 눈부시게 하얀 눈발 사이로 거대한 그림자가 나타났습니다. 늙고 병든 노인 앞에 나타난 것은 세월을 비껴간 듯 여전히 건장하고 위엄 있는 모습의 호랑이였습니다. 냥이였습니다. 녀석은 천천히 다가와 거친 숨을 내쉬는 만득이의 무릎에 머리를 비비며 낮은 소리로 울었습니다. 그르릉. 그래, 너도 나를 기다렸구나. 많이 늙었지? 형이. 만득이는 냥이의 목을 끌어안고 굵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차가운 눈밭이었지만 서로의 체온이 닿은 그곳은 세상 그 어디보다 따뜻했습니다. 만득이는 냥이의 등에 기대어 평화롭게 눈을 감았습니다. 입가에는 옅은 미소가 걸려 있었습니다. 다음 날 마을 사람들이 산 정상에 올라갔을 때 그들은 믿을 수 없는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만득이와 호랑이의 시신은 온데간데 없고 그 자리에는 사람 형상을 한 바위와 호랑이 형상을 한 바위가 서로 등을 맞대고 다정하게 서 있는 것이었지요. 바보라 불렸던 사내와 산군이라 불렸던 호랑이. 종을 초월한 두 존재의 아름다운 우정은 그렇게 바위가 되어 영원히 산을 지키는 전설로 남게 되었습니다. 욕심 없는 마음과 진실한 우정은 짐승의 마음도 움직이며 결국 하늘까지 감동시킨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다음 영상을 빠르게 만나보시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럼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